제가 80평생 가까이 살다 보니 이 세상에 가장 즐거운 일이, 이거는 제가 살다 보니 느끼는 겁니다. 돈 주는 거, 그 다음에 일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책 읽는 거. 근데 제가 일하는 거, 책 읽는 거는 거의 성취를 했습니다. 했는데 돈 주는 거는 제가 버킷리스트를 딱 작성해가 이거 우선순위가 바뀌더라고요. 아, 요번에 이래야 되네. 근데 그 돈을 주려고 하면은 별도로 한 달에 5만 원이나 10만 원이나 차곡차곡 모아야 됩니다. 그거는 자식 죽어도 자식한테 안 가는 돈. 왜? 이건 돈 주는 건데 써야 되겠다. 근데 교직에 있을 때는 그 생각을 못 했어요. 오직 뭐 글 가르치는 거기에 매진하니까 내 혼신의 정력을 했으니까 교직에 있는 동료들이 김정길 선생은 독일 병정이다. 시간 잘 보고 있어요. 원래 선생님.
30초 지났습니다. 30초.
그래가지고 제가 2008년도 명퇴를 했어요. 명퇴를 했는데 경북의 학부형 돈 제일 갖다 주는 데가 정평초등학교인데 거기에 학교에 다 부임을 하니 내 반에 우칠룡이 중앙에서 졸업했는 우칠룡이 아가 우범서가 내 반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청운체육관에서 담임 소개를 하는데 소개 안 갔어요. 교장하고 교감 교무 깜짝 놀랐지. 미리 예고를 왜 안 해주나. 교장이 선생님 그러면 미리 해줘야 돼. 교무가 몇 학년 몇 반 김정일 선생님 가면 딴 선생님 전부 일부 다 해가 하는데 김정일 선생님 없거든. 그래 교무 이놈이 똑똑한데 민경은 김정일 선생님 갑자기 뭐 학부형이 와가 뭐 얘가 놀았다 이렇게 했는데 그래 내 반에 제자 엄마가 그 다른 방거제가 서 있고 내가 6학년 하도 음악에는 6학년 중앙에 10반끼리 비제자가 한 30명뿐 돼요. 그래가 그 황남의 동네에서 돈을 안 받아 술을 시켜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 6개월 있다가 내가 8월 말로 제대했어요. 명퇴를, 아 이거는 명퇴해야 되겠다. 그 명퇴를 하니까 그 김규희 엄마하고 그 엄마들 40대 초반인데 하면 1년 하지 그래 하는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내가 0.5 반년 한 거는 정평서 처음이에요. 하고 이제 2008년도 제대를 또 해놔요. 내 친구 중에 정말로 나를 좋아하는 친구가 베트남, 캄보디아 집사람하고 420만 원이에요. 그걸 지가 끌어가지고 기념으로 해줬어요. 근데 보면은 그 친구한테 비싸다 소리 안 해요. 참 내한테 잘하니 그러면 네 알아서 해라. 그러니까 딱 했는데 이야기 길어진데. 그 다음에 이제 책 읽고 일하는 거. 일하는 거는 내가 틈이 줄줄 나올 정도 일이 즐거워요. 집사람은 당신 협착이 15년 넘었는데 아프면 그리고 방법이 있나 내가 좋은데. 그럼 돈 주는 건 아직 그지. 돈 줄 때가 많아. 돈 줄 때는 근데 매일 모아야 되지. 모아가 뭐 돈 더 주고 적게 주고 이게 주면 내가 즐거운데 상대 생각 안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살아보니 가장 싫은 게 염색하는 거. 딴 사람 같으면 아버지 그런 게 있었어요. 염색하는 거. 그 다음에 면도하는 거. 양치질 하는 거. 순간적 싫어요. 근데 집사람은 조금 되면 염색하라. 그 쩍쩍 붙는 거 하면 얼마나 염색해. 또 면도. 그런데 염색 면도는 남을 위해서 하지 나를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아까 여 누구는 안 그러신다고 하면 한번 생각 염색 남을 화장 남을 위해서 하지 자기 아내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집에서 화장을 빽빽이 합니까? 안 하지. 집에서 만약에 그래 아내가 화장을 잘하고 뭐 잠옷도 뭐 상의 입고 하면 남편이 뭐 눈이 길어 좋아하겠지요. 그렇지 안 그래. 근데 양치질은 나를 위해서. 근데 양치질을 철두철미하게 하고 매일 하루 두 번 잇몸 마사지를 180회 합니다. 그리 우리 집 사람은 돈 거금들이 누나들을 3개 심고 뒤에 또 5개 심었어요. 5개 나는 아직 한 개도 안 심었어요. 잇몸 마사지. 근데 우리 애들 손주 다 가면 말을 안, 며느리 이거 둘 다 말을 안 듣는 게야. 너 시아버지는 너는 다 잇몸 심었잖아. 그 나는 이랬다 하면 말을 안 듣는 게야.
치과
손주가 집에 또 뭐 신을 이어도 뭐 우리 11처에 들고 베란다 문에 쏙 던지고 뭐야 주로 가야 되잖아.
보면.
한번 그래 보면 그 다음에는 전화가 할머니 오늘 할아버지 집에 계세요. 이게 그것도 문제입니다.
할아버지 계신다 하면 안 돼. 왜? 내가 선생했기 때문에 내 자식 손주만이라도 바르게 가르치고 싶다. 내 제자만이라도 바르게 해주고 싶다. 오직 그 일념 그뿐이에요. 네, 대저식을 했는데 안 그러면 이래. 그 다음에 내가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생각 없이 길을 가는, 떠나는 거. 여행을 생각 없이 밤 9시 돼가지고 갑자기 엄마 아버지 생각난다. 그럼 뭐 집에 그 산에 9시 돼 차 몰고 대놓고 당신들 저녁 뭐 어디 밖에 나간다 어디 갔다 그 산소 그 산에 무서운데 그 부모 산소인데 무서운 생각하면 못 가지. 그냥 생각 없이 길 떠나는 거. 내가 그걸 가장 하고 싶어. 그 다음에 가장 싫은 거 내가 정말로 싫은 거 우리 애들한테 며느리한테 합니다. 막연하게 사는 거. 인생을 왜 부모가 태어나, 왜 막연하게 사는 거? 내가 아주 막연하게 사는 거. 그 다음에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오래 살려고 노력하는 거. 아니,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오래 살려고. 그럼 오래 살려고 하면 지가 뚜두두하다 왜 오래 살려고 하면 목적이 있나? 목적이 없거든. 내가 뭐 책을 그렇게 읽어도 목적 없어. 책 읽는, 책 쓰는데 그 도둑놈이 많네. 돈 장사하려고. 굉장히 많네. 그래, 이제 막연하게 사는 거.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오래 사는 거. 그 다음에 세상 꼬라지 보기 싫은 거. 그거는 게으른 거, 게으른 거. 근데 꼬라지 보기 싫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인사는 사람을 얻는 것은 행복을 얻는 것이고 사람을 잃는 것은 행복을 잃는 것이고. 그래, 5로 25의 제자들과 맺은 인연 더없이 행복합니다. 예.
자, 친구들 전체 좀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노래 좀 하나 들어줘. 스승의 노래 하나 넣어줘.
그 선생님 모시고 먼저 인사 한번 드리고 스승의 노래를 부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스승의 노래. 스승의 노래. 스승의 노래.
전체
한상아, 저 발 좀 더.
응?
음악을 틀어놓고 들었나? 자, 먼저
스승의 노래.
이거 올리십시오, 감사님.
자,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자, 선생님께 경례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거 올리십시오, 감사님.
고맙습니다.
우리
스승의 날 노래.
스승의 노래 반주 있나요?
아니 요거 LED 소리.
종이야?
한창아, 발 또 발. 발 봐.
건강하십시오.
제가 빠졌는 게 참 있어가지고 박옥자 어디 있어? 박옥자. 박옥자라고 하죠. 그다음 이기업이, 박종건. 잠깐 오래.
근데 오늘 몽디를 맞아야 된다.
그 성수 맞아요.
모강은
개발대한테 맞아요.
그래, 제가 왜 세 분을 불러냈는가 하면은 동기들 중에 둘이는 일이 바빠가 좀 뜸하게 잘 안 온다 해서 내가 이기업이, 박오정이, 그 다음에 박종건이한테는 내가 메시지를 보내서 참여 좀 좋겠다 보냈고, 보내니까 오늘 와주니 너무 고맙고, 박오정이는 내가 보내놓고 또 종이한테 한번 전화를 해봐라. 전화를 해보고 내가 내한테 회심하가 가기가 힘들겠다 확 했으면 내가 호정이한테 전화가 내가 원주까지 실로 갈까 갈 정도로 내가 마음을 왜? 저 사람들은 호정, 이 사람, 다른 사람들 동기들은 호정이가 어떻고 뭐 어떻게 하고 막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생각이고 나는 어쨌든 내 제자잖아, 그죠? 당신들은 그렇게 해도 나는 내 제자단 말이야. 그리고 성주는 어제 전화와가 도저히 외국에 있는 애가 뭐 못 온다고 선생님이 좀 그래 이해를 하시고 그래. 뭐 이해를 하고 못하고 이 사정이 그러면 그대로 내가 그런 걸로 끝내야 되지. 그런 이야기니까. 야, 박옥자는 손 한번 들어보자. 왜 불러냈는가 하면은 늦게 애가 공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처음에 공부할 때 선생님 제발 동기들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그걸 안 했어. 안 했는데 저저 내가 해서 저저 니 그때 밥 사갈 때 저저 안 갔나?
무슨 모습 파랑새. 그거 가는데 누가 내가 이 시기에 누가 옥자 공부한다 카피대 가는 나는 입단데 지가 어디부터 선전해본지 공부한다 카피대 가더라고. 근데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나는 오늘 못 올 줄 알았어. 예. 초를 다투면 못 오잖아. 예? 근데 우리 세 사람 한 1분 내로 인사 말씀하고.
예, 우리 선생님께서 저한테 문자를 주셨더라고요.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또 저희가 지금 가로늦게 이제 사업을 벌려서 몽골이나 뭐 대만이나 일본이나 이렇게 지사가 만들어지고 지점이 만들어지다가 보니까 사실은 굉장히 우리 친구들이 그립기도 하죠. 근데 이번에 어떻게든지 좀 와야 되겠다 싶어서 참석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면 좋겠고요. 우리 선생님한테 저는 늘 감사한 게 딱 어떤 문구가 하나 있는데 늘 그것을 이렇게 가슴 속에 담고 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이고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교육밖에 없다. 이 말씀이 그래 맞아. 세상을 변화시키는 건 사람인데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교육이었다. 그 말 한마디에 늘 가슴 속에 새기고 뭐 임직원들 또 직원들하고 늘 주고받을 때 꼭 이 말은 제가 하고 다니는 말입니다. 너무 우리 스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친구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갑자기 또 선생님도 그런 <laughs> 말씀 해주시니까, 글쎄, 뭐, 어렸을 때 다 뭐, 형편이 어려워가지고 또 공부를 중단했다가 이 나이에도 공부를 또 이어나가면서 한다는 것도 보람도 있고 또, 한이 많았는데, 그 한도 좀 풀어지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여태까지 또 우리끼리는 이렇게 동기 모임 이렇게 가끔씩 하고 했는데 또 선생님 모시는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만나 뵈니까 너무 좋고 건강하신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아요.
선생님 격려를 많이 해준다고 표현이 열심히 하라고.
<laughs> 선생님께서 응원을 많이 해주셔요. 늘 이렇게 늦게 공부하느라고 힘들게 고생한다고 응원 힘 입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친구들 모두 건강하고 또 하는 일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진즉에 왔었어야 되는데 늦어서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이 사람은 제 심정 그렇습니다. 아까 그거는 아닌데 주는 거로 끝내야 됩니다. 주는 거로 끝내고 이 30몇 명 왔는 제자들 평소에 잘 안 만나던 친구 곁에 가가 얘기해주고 음식 나누고 하지. 자주 만난 친구한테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나는 그걸 확실히 하도 겨냥하는 친구들 김정희 저거는 뭐, 그 누구 내가 맨날 촌에 농사 짓는데 동기들 모임 뭐 내가 총무를 480명이 있는데 내가 7년 했어. 총무 7년 하에 구두 사주더라, 구두. 그래, 저거는 맨날 농사 짓고 근데가 이야기하고 뭐 돈 좀 있고 뭐 권력 있는데 그것만 하면 그래. 그 내가 가도 그 옆에 붙은 놈 천진데 동기도 내가 그 왜 그가 왜? 그것도 내가 선생이니까. 그럼 오늘 이래 모임에 뭐 회장도 먹고 사는 그때 이야기 들으면 십시일반 회비로 살아가도 부족하면 회장 한턱 설 능력도 되는 거 되더라고. 그러니까 돈 아니 정말로 마음을 너무 잘하잖아요. 제가 가장 살아가는 인생의 즐거운 게 돈 얼마 적어 이거는 자기 전에 내는 거 더 즐거워. 근데 그 모르고 살아. 왜? 모아가지고 자식 주고 싶어가. 돈은 자식한테 돈 주고 자식 주고 싶어가. 그 다음에 내 부모가 너무 없이 살아가 뼈저리게 느끼가 뭐 나는 악자까지 살아. 여러 가지 그런 게 이제 할 이야기 많은데 다음에 초대해 주면 다음에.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까 우리 친구 이름 올리면서 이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좀 뭐 추가적으로 좀 드리면, 박오정이 친구가 사실 함께 하려고 했어요. 수요일까지 함께 하기로 했는데 수요일 오후에 산행 갔다가 내려오면서 발목 골절 돼가지고 지금 불가피하게 못 왔던 친구들이 좀 양해해 주시고, 또 승주 친구도 꼭 오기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그 전쟁기념관 뭐 회의처럼 이런 게 오늘 또 외부 인사들하고 있어서 불가피하다고 찬조 좀 왔습니다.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우리 총무한테 들어왔을 거고요. 그렇게 보면 지금 추가 말씀드리면 전체 연락이 닿는 친구가 현재 72명 졸업해서 먼저 떠난 친구들이 가슴 아프게 헤아려 보는 게 좀 있어요. 포함해서 보면 54명이 연락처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54명. 근데 이번에 제가 한 너댓 차례 연락을 시도하면서 50명을 연락했어요. 50명. 그 50명 중에 50명 중에 사실은 이춘아 왔네요. 박수 한번 치시죠. 춘아야, 앞으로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 저 선생님 인사 먼저 드리고요. 나중에 벌칙 댄스 있다.
벌칙 댄스 있단다.
예, 그래서 지금 42명 참석한 데 했다가 뭐 불가피한 사정들이 다들 보고 싶어하는 마음은 한결같았어요. 그래서 못 왔고 오늘 35명 친구하고 선생님하고 36명 함께하게 됩니다. 지금 경영이하고 종이 친구가 오고 있고요. 사실 뭐 좀 많이 그래도 참석한 편이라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좀 마음 담아서 우리 선생님 건강하시라고 좀 선물 하나 준비한 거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총무인 혜순 친구가 전달합니다. 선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좀 중앙에.
네. 예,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나이 무거운데 선물 무거운가 못 받습니다. 사실 제가 사양을 했는데 돌아는 가겠습니다.
예, 뭐 지금 식사 아직 못 하셨죠? 우리 춘아 친구도 이제 막 왔고 해서 한 잔 더 기울이시고 정담 좀 나누시다가 2부 행사 좀 이따 진행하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